Start the beat.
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대한민국 종합주가가 생각보다 강합니다. 제가 미국보다 한국 주식이 좋다고 말했죠. 하지만 뭐 자신 있어서 얘기한 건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다고 얘기한 거죠. 그러나 그럴 수도 있다는 게 요새는 진짜 대한민국이 미국보다 더 좋습니다. 이게 투자입니다. 투자란 항상 가격이 쌀 때가 가장 큰 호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급락을 했을 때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급락을 했을 때 좋은 주식을 공부했다가 줍줍줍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공부할 종목은 한화시스템입니다. 가지고 싶은 주식입니다. 공부할수록 가지고 싶은 주식. 그 이유는 미래의 먹거리엔 우주 인터넷이 있고요. 안테나도 하고 도심 항공, 하늘을 날아다니는 에어택시 이것도 있는데 또 자율주행차 시스템 반도체도 한다고 합니다. 자율주행차 시스템 반도체 매우 좋아하죠. 제가 엘엑스세미콘을 그래서 투자했는데 지금 삼백 퍼센트 수익률 대박이 났습니다. 제가 매우 좋아하는 섹터 자율주행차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핫한 메타버스도 한다고 합니다. 이비엑스하고 계약을 했는데 이비에스 메타버스 공공 교육을 한다고 하네요. 새로운 미래 먹거리가 너무나 깔려 있습니다. 우주인터넷, 도시항공, 자율주행차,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실제 수익이 올라오는 해외 방산 수주. 지금 대한민국이 방산이라는 건 무기를 만드는 거죠. 무기를 만드는 기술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어떤 분야는 미국보다도 더 막강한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화 그룹사가 갖고 있는 방산의 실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전 세계가 불안하고 미국과 중국이 한번 붙을 것 같기도 하고요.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하고 한번 붙으려고도 하고요. 그러면 무섭죠. 그런데 항상 주식은 빠져나갈 구멍이 있습니다. 어, 전쟁이 날 것 같은 분위기다 하면 방산 주식이 올라갑니다. 지금 분위기상 방산 주식은 매우 좋습니다. 한화 시스템은 자율주행차 시스템 반도체를 하는데요. 트루원과 합작을 했습니다. 합작 범위는 한화 인텔리전스 이런 법인이 나왔고요. 오십일 대 사십구 지분을 나눠 가지고 있습니다. 전장부품 반도체 제조 진출을 했답니다. 시스템 반도체죠. 그 중에서도 자율주행차의 눈, 적외선 센서 집중으로 하고 있고요. 아이알 적외선 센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십삼 년부터 생산을 본격적으로 간다고 하네요. 지금 현대차 차량용 센서에 이 종을 공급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현실적인 게 아니라 이십삼 년도에 제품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현대차와 현업 중이다. 매출이 이십삼 년부터 바로 올라올 수 있겠죠. 한화시스템은 보이는 이미지처럼 도심항공 교통수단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미국에 있는 오버에어에 삼백사십육억을 투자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인수를 했는데요. 앞으로 백 퍼센트를 인수한다고 합니다. 이런 에어택시를 지금 개발하는 거죠. 그리고 해외에도 투자를 했고요. 앞으로 차량이 도심, 앞으로의 세상은 서울에 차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럼 막히면은 저런 에어택시 가벼운 거로 타고 가는 거죠. 속도도 삼백 킬로미터 이상 돼가지고 속도도 상당히 빠르다고 합니다. 미래에서만 봤던 그런 세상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미래의 세상이 오면 한화 시스템이 대장이 되겠죠. 한화 시스템은 우주 인터넷도 투자를 했는데요. 원앱에 삼천사백오십억을 지분 투자했습니다. 지분으로는 팔 점 팔 퍼센트. 원웹과 저궤도 위성통신 안테나를 현업한답니다. 위성통신이 있으면 안테나가 있어야 서로 송수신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한화 시스템은 안테나에 집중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우주 인터넷이 안테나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안테나를 한화 시스템이 직접 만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한화 시스템의 따끈따끈한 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화 시스템 이비에스와 메타버스 공공교육 플랫폼 구축한다. 한화 시스템이 이제는 메타버스 프로그램도 플랫폼을 시스템을 만들어 준다는 거죠. 이비에스하고. 지금 메타버스는 대한민국에서 매우 핫한 섹-, 섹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가 섹터에서 힘이 있다면 한화 시스템도 연동돼서 상승할 수 있겠지요. 한화 시스템은 메타 캠퍼스, 이비에스의 메타 교육 플랫폼을 개발한다. 이런 내용이죠. 앞으로 이런 서비스 분야가 매우 많아질 것 같습니다. 한화 시스템이 매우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도 진출하는 거죠. 한화 시스템은 방산업체이기도 합니다. 한화 시스템 해외 방산 수주 여부 주목. 사 분기 실적도 개선될 걸. 뭔 수주가 나온다는 얘기죠. 최근 아랍의 국방부는 한국산 방공미사일을 사조 원 수주 받았습니다. 사조 원 수주 중에 대장은 엘아이지 넥스원입니다. 근데 엘아이지 넥스원이 사조가 다가 아닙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이조입니다. 한화 시스템이 레이더가 일 점 이조에서 일 점 육조입니다. 그리고 한화 디펜스는 발사대인데요. 영 점 사에서 영 점 팔조 원. 한화 디펜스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자회사죠. 엘아이지 넥스원은 제가 엘아이지 넥스원은 제가 유튜브로 방송을 했는데 그때 매수를 했으면 수익이 짭짤하게 올라왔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이 얼마 전 사조 원 수주로 급등을 했습니다.
저한테 엘아이지 넥스원을 유튜브로 보고 전화가 왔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을 해보니 많이 상승을 해서 일단 팔고 다시 조정받을 때 또 들어가라 그랬, 그랬거든요. 그래갖고 한 오십 퍼센트 팔고 다시 매수하고 아주 그쪽은 복이 터졌습니다. 그분은, 그분은 엘엑스 세미콘도 따라해서 지금 한 삼백 퍼센트 먹었죠. 돈세영이 가끔 틀리긴 하는데 잘 따라하면 대박이 몇 개 있습니다. 원웹 지분 투자가 내년 초 마무리되며 저궤도 위성사업도 구체화 될 것이다. 이쪽도 이제는 실제가 보인다는 거죠. 도심항공 오버에어는 이십삼 년 기체 개발을 완료하고 이십오 년 상업화에 추진한다. 에어택시가 이십오 년도에, 이십오 년도에 에어택시가 실용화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십오 년까지 한화 시스템을 장기로 가지고 가면 우리가 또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화 시스템은 일 점 일 조를 유상증자 한 겁니다. 지금 성공해서 그 돈으로 미래 먹거리에 과감히 투자를 하고 있고요. 유상증자 후 좀 반등하다가 지금 조정받고 있는데 유-, 이런 유상증자는 매우 좋은 유상증자라고 봐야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두산중공업을 유튜브를 했는데요. 두산중공업도 길게 보면 유상증자가 호재입니다. 그 돈 가지고 나쁜 짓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미래 먹거리에 투자를 한다면 더 큰 거를 물어서 올 겁니다. 한화시스템 사 분기 실적 확대 전망, 그 이유는 방산산업 수익성 개선 힘 입었다. 방산산업 때문에 돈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 분기 매출은 육천칠백이십오억에서 매출은 이 퍼센트 늘고 영업이익은 이십사 퍼센트 늘어난다는 예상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에어택시, 도시항공, 위성안테나 등은 신사업은 사 분기에 도심항공과 위성안테나는 신규 사업은 매출 없이 영업손실이 칠십억이 나간다. 계속 투자하고 있는 거죠. 저렇게 신규 사업은 실용화가 되기까지는 계속 돈이 들어가고요. 적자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한화시스템은 방산 분야와 기초 분야가 매출액과 순이익을 유지하기 때문에 회사가 튼튼하게 미래 먹거리를 만들어 갈 것 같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아랍의 방공미사일 수주받은 게 일조 이천억에서 육천억인데 이십이 년부터 사업을 시작해 내년이죠. 이십육 년까지 매출이 발생할 것이다. 한 사 년 정도 매출이 빵빵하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뉴스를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결론은 뭐냐면 기초적인 방산과 아이씨티 쪽 분야에서 매출이 올라오기 때문에 미래 먹거리를 적자가 나도 철저히 준비를 해주고, 미래 먹거리가 매출과 순이익이 올라올 때는 회사가 한 단계 올라가겠죠. 회사가 한 단계 올라가면 주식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화시스템을 가지고 싶은 겁니다. 한화시스템의 이십일 년 삼 분기 실적을 분석하겠습니다. 삼 분기 매출은 작년 대비 오천오백칠십삼억, 사십육 퍼센트 매출이 성장을 했고요. 누적은 일조 사천억, 작년에는 일조가 안 되죠. 누적도 사십삼 퍼센트 매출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성장한 이유는 방산과 아이씨티 쌍끌이 실적이 증가했답니다. 이쪽이 실력이 있어서 빵빵하게 기초를 잡고 있죠. 영업이익은 삼 분기 작년과 비슷하네요. 비슷하게 올라왔고요. 누적은 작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가 영업이익이 올라왔습니다. 실적을 보면 미래 먹거리를 그렇게 과감히 투자를 하면서 기본 매출과 순이익을 이렇게 발생한다는 거에 저는 높은 점수를 줍니다. 매우 좋습니다. 회사가 위험하지도 않고 미래 먹거리는 아주 단단하게 준비하고 있고요. 장기 투자하면 성공하겠죠. 연간 실적을 분석하겠습니다. 작년 대비 일조 육천억에서 이조 매출액이 성장을 했죠. 영업이익은 구백이십구억에서 천백팔십육억, 예, 영업이익도 성장을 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좀 줄었습니다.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영업이익률은 삼 점 구칠, 오 점 오, 오 점 육오, 오 점 구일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대폭 늘어나는 건 아니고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업이익이 대폭 안 오른다? 돈을 어디다가 쓰는 거 아닙니까? 어디다 씁니까? 미래 먹거리에 계속 투자를 하죠. 에어택시, 우주인터넷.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투자가 끝나지 않는 이상 영업이익률은 급격히 오르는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알오이도 팔 점 일오, 구 점 삼오, 올해는 줄었네요. 육 점 이칠. 이게 줄었는데 이게 투자를 하기 때문에 좋은 것, 나쁜 건 아닙니다. 이렇게 과감히 투자를 하는데도 매-, 부채 비율이 백육십 퍼센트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유보율은 돈이 별로 없습니다. 있는 대로 돈을 쓰나 봅니다. 팔십팔 퍼센트 돈이 별로 없는 겁니다. 피이알은 십사 점 육팔, 이십 점 사공, 이십육 점 삼삼. 지금 실적으로 봐서는 저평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미래를 보면 미래가 매우 유망하기 때문에 피이알이 이십육 점 삼삼이라도 비싼 주식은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수치로만 봐서는 비싸지만 미래 먹거리를 보면 이십육 점 삼삼은 그렇게 높은 수치가 아니다. 주당 배당금은 이백칠십칠 원, 이백오 원, 이번에는 백칠십오 원, 한 일 퍼센트대 배당을 줍니다. 배당을 준다는 데 의미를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배당도 삼, 사 년 뒤 미래 먹거리가 올라온다면 많이 줄 수도 있는 거죠. 한화시스템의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조 구천억 정도 됩니다. 시가총액이 뭐 일조나 일조 아래면 좋겠는데 그렇게 시가총액이 적진 않습니다. 이조 거의 삼조죠.
영업이익은 이십일 년 천백팔십육억, 영업이익에 알오이 육 점 이칠을 곱하면 시가총액이 칠천사백삼십육억, 한 일조 나오면은 맞는 건데 시가총액이 거의 삼조입니다. 그럼 이 주식을 사지 말아야 될까요? 가치로 봐서는 저평가 주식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회사의 실력과 미래 가치, 그리고 지금 순이익이 안 올라온 이유는 계속 미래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점수를 그렇게 주면 안 되는 겁니다. 앞으로의 미래 먹거리, 우주 인터넷 좋고요. 에어택시, 새로운 매출이 발생하는 거고, 그리고 자율주행차 시스템 반도체, 이거는 실용화만 되면 초대박이 날 겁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세상의 변화에 집중하고 있다. 학교가 메타버스로 교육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한화시스템은 미래에 좋은 회사가 될 수 있는 기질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가치 분석에서는 맞지 않지만 미래 먹거리가 너무 화려하고 좋기 때문에 좋은 가격대에 조금씩 조금씩 모아간다면 이, 삼 년 뒤에는 큰 수익을 줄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한화시스템 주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추세선을 지금 육십일선 기준으로 이렇게 그리고요. 추세선을 그리면 지금 일 번 지지선을 유지했어야 되는데 이만큼 빠졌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차트처럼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속임수도 주고 지지선을 잠깐 이탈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때 회사를 안다면 이 번, 사 번 매수를 하고 길게 승리할 수 있겠죠. 매우 승리할 확률이 높아지죠. 이 번, 삼 번에 매수를 하면. 중요한 거는 이만큼 조정을 받았다는데 의미를 둬야 되고요. 여기서 생각보다 더 빠졌다 그러면 더 사는 거죠. 저는 일 번 라인에 삼천만 원 투자를 했습니다. 하지만 더 빠지는데 저는 더 기분이 좋은 겁니다. 원래 고수들은 내가 매수를 해서 십 퍼센트 빠지면 박수를 치고 좋아요를 해야 됩니다. 왜? 일 차로 들어간 거고 이 차, 삼 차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졌을 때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지면 살짝 웃으면서 좋아해야 됩니다. 심리적으로 이렇게 가야 성공을 하는데 조금만 빠지면 개미들은 울려고 하고 흔들흔들하고 멘탈 무너지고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때부터 마인드를 잘 멘탈을 가지고 가셔야 되고, 빠지는 거를 좋아해야 되고, 빠졌을 때는 더 현금을 마련해서 이 번, 삼 번 매수 전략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헐 마음이 편하고요. 성공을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선발대 보내고 빠지면 살짝 웃으면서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번, 삼 번에 더 들어가고 더 빠졌다. 어, 이거 확실한데 빠졌다. 그러면 좀 더 큰 금액을 투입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돈이라는 거는 백 주 갖고 있는 것보다는 천 주 갖고 있을 때 상승을 해야 큰 돈이 됩니다. 전 짜잘한 거 돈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올해도 보면 큰 물량이 들어간 거에서 갔을 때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갔을 때 큰 돈이 되는 겁니다. 엘엑스 세미콘을 이억 오천을 샀는데 한 삼백 퍼센트 먹었어요. 그러면 뭐 육억 칠억 벌었겠죠. 이런 식으로 벌어야 딴 데서 손해를 봐도 저는 부자가 되는 겁니다. 월간 차트인데요. 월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월간 차트는 이십일선으로 이렇게 추세선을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월간 차트도 보면 많은 시간 동안 조정을 받았고요. 이십일선 거쳤을 때 사 번에 매수를 했으면 좋았겠죠. 물론 요만큼 올라갔는데 이만큼 올라간 거에 더 싸게 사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과감히 돈 있으면 더 사고 이게 좋겠죠. 왜냐하면 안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 이만큼을 먹을 생각을 해야지 요만큼 빠지는 거 더 먹으려다가 이렇게 큰 거를 놓칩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하수입니다. 제 주변에 많은데요. 쌀 때는 과감하게 못 사고 매수할 때는 백 원, 이백 원 아끼는 사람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살 때는 과감하게 백 원, 이백 원 아끼지 말고 과감히 들어가서 사고, 매 수익은 대범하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나도 안 팔 수 있는 간땡이를 가져야 됩니다. 마무리를 지겠습니다. 한화 시스템은 자율주행차 시스템 반도체 센서 진출 이십삼 년도에 실용화되고요. 신규 먹거리는 도심항공, 모빌리티, 에어택시라고 하죠. 그리고 우주인터넷, 그리고 메타버스의 성장성이 매우 좋습니다. 한화에는 좋은 회사들이 많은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쎄트렉아이, 한화시스템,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지주사 한화, 그리고 한화보다는 한화 사무비 우선주입니다. 우선주를 왜 자꾸 제가 추천을 하냐면 장기적으로 볼 때 우선주는 지주사보다 보통주보다 반가격이면 배당이 두 배가 되는 겁니다. 우선주가 좀 답답한 경향이 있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매우 좋은 투자처입니다. 배당을 두 배를 주니까요. 삼삼사 올인 작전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삼십 퍼센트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사고 삼십 퍼센트는 쎄트렉아이를 사고 사십 퍼센트는 한화 시스템을 사라. 근데 이것도 귀찮다. 나는 여러 종목 사기 싫다. 그럼 하나를 사시면 되는데요. 한화보다는 한화 우선주, 여기는 한화 사무비라고 합니다. 이게 반가격인데요. 저는 한화 사무비를 조금씩 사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한화 시스템이 자꾸 눈이 가서 한화 시스템을 매집하고 있고요. 쎄트렉아이는 삼 분기 실적이 별로 안 좋아서 일단 보류했습니다. 그러나 쎄트렉아이는 시가총액이 삼천억대라 저게 조금이라도 좋아지면 쎄트렉아이를 많이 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단단하고요. 저는 일억 한 오천 정도로 샀습니다. 지금 벌써. 때문에 저는 한화 시스템을 좀 더 사고 싶고 한화 사무비도 매수하려고 합니다. 쎄트렉아이는 쎄트렉아이는 제이의 엘엑스세미콘처럼 제가 키우려고 째려보고 있습니다. 물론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가긴 했는데 선발대 보냈고요. 나중에 추가로 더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돈세영 식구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자기가 본인들이 자신감이 생기는 종목이 생깁니다. 그래야 되는 거고요. 공부를 한 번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화시스템이 지금 세 번째 올립니다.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고, 공부하는데 별로다 그러면 제끼고, 공부하는데 계속 매력 있다? 그럼 계속 공부를 하면서 주식수도 늘리고, 이래야 성공을 합니다. 여러분, 저와 같이 지속적인 공부를 하여 경제적 자유를 만듭시다. 화이팅!